안녕하세요, 띠누입니다. 그럼 1탄에서 하던 다지기랑 롤까지 마저 해볼게요. 이제 어느 정도 다져진 것 같네요. 하지만 지금 여기 아직 덜 섞여서 더 해주도록 하겠습니다. 카메라가 지금 좀 그리고 제가 이게 처음이다 보니까 롤 할 때 이렇게 쫙 펴는 걸 잘 못해요. 그래서 손이 나올 수도 있는데 그 점 양해해 주시기 바랍니다. 이제 어느 정도 다져졌으니까 소다를 한 꼬집 정도 넣어줄게요. 좀 부족한 것 같아서 더 넣어주도록 하겠습니다. 제가 토핑 만들 때 천사점토만 쓴 게 아니라 아이클레이랑 폼클레이도 써가지고 이게 좀 잘 안 섞이는 것 같은데 그래도 그냥 한번 롤을 해보도록 하겠습니다. 여기 머리카락이. 그럼 한번 펴보도록 할게요. 깔끔하진 않지만 그래도 롤을 해보도록 하겠습니다. 롤이 되게 잘 됐어요. 제 기준에선 잘 된 거겠지만 다른 분들에게는 잘 안 된 거일 수도 있어요. 그래서 그래도 엄청 못 만들었네 라고 악플은 달지 말아주세요. 그럼 안녕!